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일 년 동안 이만 사천육백이십 원을 벌었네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일 년 동안 칠만 칠천구백삼십팔 원을 벌었습니다. 이번에는 티스토리를 한번 가볼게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쭉 올라가 보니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대략 백오십일 달러를 정산한 흔적이 보이네요. 제가 블로그로 벌어들인 수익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와 티스토리의 애드센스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먼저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일 년간 이만 사천육백이십 원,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일 년간 칠만 칠천구백삼십팔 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일 년간 이만 구천팔백사십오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일만 삼천이백구십 원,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약 일 년 팔 개월간 백오십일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십만 이천칠백십일 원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까지 약 이 년간 십삼만 팔천이십사 원. 어, 오타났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현재까지 약 삼만 천오백 원을 벌고 있습니다. 애드센스는 총 삼십칠만 이천삼백이십이 원, 애드포스트는 총 십사만 오천육백팔십삼 원으로 토탈 오십일만 팔천 원을 벌었네요.
뭐? 오십일만 팔천 원?
이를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니 오십칠 개월 동안 월에 약 구천 원을 벌었고 현재까지 글은 영 개부터 이백십일 개가 작성된 상태입니다. 만약 오만 개의 글을 작성했다면 약 이백 개를 작성했다 치고 구천 원 곱하기 이백오십을 하여 총 오만 개의 글을 작성을 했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월 이백이십이만 오천 원의 수익을 벌 수도 있었겠네요.
뭐? 이백이십이만 오천 원?
그래서 실제로 오만 개의 글을 올려보자라는 마음을 먹고 우선 미션을 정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료로 글을 제공해야 합니다. 일단 제가 돈이 없어요. 네이버, 티스토리 등 블로그 웹사이트를 통해 무료로 제공할 수 있겠네요. 또는 블로그 앱으로 글을 작성할 수도 있고요. 웹사이트를 직접 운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삼 일 내로 오만 개 올리기입니다. 이 부분이 가능해지려면 아무래도 ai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겠네요. 세 번째로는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역시 광고 배너를 붙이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뭐 카카오 광고, 애드센스, 쿠팡 파트너스, 뭐 데이블 등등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타겟층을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정했습니다. 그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을 할 수 있을 것이며 그러기 위해서는 영어로 글을 작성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네요.
그렇다면 무엇을 만들 것인가? 저에게 내린 미션을 쭉 확인해보니 AI로 도움을 받아 오만 개의 글을 빠르게 작성할지라도 웹 블로그의 글 하나하나씩 복붙하려면 노가다가 많이 필요해서 패스. 앱으로는 더 힘들 것 같아서 패스. 아무래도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것이 빠르게 글을 공유할 수 있겠네요. 수익은 웹사이트로 카카오는 안 붙여봤지만 애드센스와 쿠팡 파트너스를 붙여본 경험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글 오만 개를 등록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면 왜 만들어야 하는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에 대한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 만들 겁니다. 아, 주제가 빠졌네요. 일단 첫 번째로 주제 하나를 딱 정해서 총 오만 개의 글을 작성하기 위해서 각각 카테고리를 열 개로 만들고 그 다음에 하위 카테고리 다섯 개를 딱 만들면 좋겠네요. 그러면 총 오십 개의 카테고리가 생기고 열 개 카테고리에 그 아래 다섯 개, 총 오십 개 카테고리에 글 천 개씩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어. 음, 주제는 제가 평상시 블로그를 쓸 때 상품에 대한 리뷰를 좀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그 상품에 대한 리뷰가 생각보다 조회수가 좀 잘 나왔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상품을 큰 주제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상품이라는 키워드를 주제로 정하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 우선 웹사이트를 만들어야 하는데, 우선 사용자가 브라우저를 통해 요청을 하고 에이피아이 서버로 데이터를 요청을 하고 데이터베이스로 데이터를 요청하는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웹사이트가 그려지게 됩니다. 근데 에이피아이 서버를 운영하려면 돈이 들고 데이터베이스 역시 돈이 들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러한 구조로는 웹사이트를 못 만들 것 같고요. Vercel이라는 웹 호스팅을 무료로 지원하는 서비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Vercel은 에스이오라는 강력한 검색 엔진 최적화에 특화된 넥스트제이에스라는 React framework를 개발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웹 프로젝트를 연동을 하면 웹 서버를 지원하고 자동으로 배포해주어 웹사이트를 편리하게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대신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연동하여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대신 해주겠습니다. 제한은 있을 수 있지만 연동하여 사용하는 데에는 무료로 사용 가능하거든요. 아, Vercel의 무료 버전에는 웹서버가 영 점 육 브이씨피유 일 기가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colloccolloc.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 제가 상품을 주제로 하였으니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쿠팡에 접속을 해서 카테고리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와, 생각보다 대분류 카테고리에 중분류 카테고리에 소분류 카테고리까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우선 대분류 카테고리만 살짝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개수를 세어보니 총 열다섯 개나 되네요. 열 개의 큰 카테고리를 정하였으니 저의 입맛대로 카테고리명을 조금 수정해 볼게요. 너무 포괄적인 의미의 카테고리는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글자로 통일을 시켜볼게요. 아, 이렇게 보니까 좀 짜릿하긴 하네요. 그럼 이제 챗지피티와 본격적으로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인사를 했더니 저를 반기네요. 제가 먼저 큰 카테고리를 전달을 하고 각각 어울리는 하위 카테고리를 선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생성을 해주네요. 내용들을 보아하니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각 카테고리를 웹사이트의 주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유알엘 추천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유알엘에는 큰 카테고리와 하위 카테고리 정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유알엘을 명세를 하면 웹사이트 개발에도 구조를 잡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형태가 한 번에 나와서 좀 놀랍기도 했습니다. 그런 후에 넥스트제이에스 기반의 껍데기 웹사이트를 빠르게 만들어 봤어요. 대략 한 일 분 정도 만에 이렇게 멋진 웹사이트가 하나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하고 관리할 것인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 미리 column을 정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목을 Commerce Content English로 바꿨고요. 일단 아이디는 필요할 것 같고 기본적으로 타이틀, 음, 서브 타이틀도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음, 내용 컨텐츠는 당연히 필요할 것이고 키워드도 있으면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사진은 꼭 필요할 것 같은데 음, 용량이나 속도의 효율성을 위해 썸네일 이미지와 오리지널 이미지를 분리를 하여 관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큰 카테고리, 서브 카테고리 이렇게 나눠서 이제 메뉴에 해당되는 각각의 분류가 가능하도록 하고 작성 시간과 수정 시간의 정보를 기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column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지피티로 다시 돌아가서 먼저 패션용품의 액세서리 카테고리에 맞는 글을 방금 정한 형식에 맞춰 작성해달라고 부탁해봤습니다. 그런데 딱 봐도 내용이 조금 부실해 보여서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추가해봤어요. 그랬더니 딱 봐도 글의 내용이 많이 늘어나고 디테일하게 변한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번역을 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니 이 정도면 글 콘텐츠로 작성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다고 판단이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글자 수를 세어보니 약 천자 정도 돼 보여서 글이 너무 적어 보이지도 않고 많아 보이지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런 글을 작성할 수 있다는 지피티의 능력을 확인했으니 이제 대량으로 얼마나 글을 생성해 줄 수 있는지 먼저 열 개의 글을 씨에스브이 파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만들어진 씨에스 파일을 확인해 보니 좀 글 상태가 이상해 보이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목이 겹치지 않고 다양한 주제로 천 개도 작성이 가능하냐고 살짝 요구사항의 퀄리티를 대폭 늘려봤습니다. 확실히 다양한 제목으로 글을 작성해 주긴 했는데 역시나 서브타이틀과 내용은 반복적인 단어가 정말 계속 중복해서 들어가는 것을 보니 정말 딱 주제만 다양하게 바꿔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제목, 서브 제목, 내용을 모두 중복되지 않도록 처음부터 새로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확실히 이전 요청보다 두 배 이상 느려진 것을 좀 체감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만들어진 씨에스브이 파일 내용을 살펴보니 이번에는 데이터들이 다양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제목, 서브타이틀, 내용을 복사를 해서 번역을 시켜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또 내용이 너무 부실해지면서 또 실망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다시 지피티로 돌아가서 내용이 너무 짧다고 구박을 좀 했고요. 사람들이 의미 있는 정보를 얻어갈 수 있도록 내용의 수준을 높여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오랜 시간 끝에 결과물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얻은 결과물을 확인해보니 그래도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물을 만들어 주었네요. 그래서 다시 지피티에게 이번에는 진짜 내용이 부실하다고 구박을 했고 전문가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또다시 처음부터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도 조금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처음부터 어떤 용도로 글이 사용될 것인지 또는 사람들이 잘 읽을 수 있도록 가독성을 높여달라고 요청을 했고 내용은 천자 정도로 심도 있는 내용을 만들어 달라고 명확하게 요청을 해주었으며 예시로 현재까지 만들어진 글에서 두 배는 더 길었으면 좋겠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얌전히 기다릴 테니까 천천히 만들어 달라고 말을 했어요. 오랜 시간이 걸려서 기다렸더니 오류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스스로 오류를 해결해 보겠다고 다시 시도를 하네요. 그런데 또 오류가 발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오류에 대한 정보를 지피티가 공유를 해주었는데 실제로 파이썬을 통해 어떤 코드로 동작을 하는지 코드를 보니까 좀 신기했습니다. 아마 파이썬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간단한 코드여서 어떻게 지피티가 마지막에 동작을 하고 있는 것인지 살짝 엿볼 수 있겠네요.
몇 번의 시도 끝에 결국에는 오류와 함께 지피티가 포기를 합니다. 응답 다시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서 다시 기회를 주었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씨에스 파일을 최종적으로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파일을 열어보니 꽤나 그럴듯하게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번역기로도 옮겨보니 꽤나 만족스러운 글이 탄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글을 본격적으로 스프레드시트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전체를 복사 후에 스프레드시트로 옮겼고 조금 보기 힘들어서 행의 크기를 일정하게 고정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쯤에 있는 글도 정상적인지 번역기로 옮겨서 확인을 해주었어요. 그랬더니 상당히 정상적인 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고맙다는 감사 인사와 함께 살짝 전체 오십 개의 카테고리 각각 천 개씩 혹시 한 번에 오만 개의 생성이 가능한지 살짝 떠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아쉽게도 그건 좀 힘들다고 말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각 카테고리 천 개씩 글을 생성을 해서 스프레드시트로 옮기는 노가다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노가다가 조금 필요한 영역이 되겠네요. 그래도 집중을 하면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다음 카테고리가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는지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발생했던 오류를 바탕으로 지피티가 이번에는 오류도 없이 만족하는 글들을 한 번에 생성해 줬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카테고리까지 문제가 없는지 바로 요청을 하고 똑같이 올리는 작업까지 해줬습니다. 확실히 처음 지피티에게 이해시키고 학습을 시킨 이후부터는 알아서 척척 알아듣고 열일하는 지피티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내린 미션 삼 일 동안 완성하기 미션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일 내로 오만 개의 글과 웹사이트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야겠네요.
collocbus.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
아까 간단하게 일 분 만에 만든 껍데기 웹사이트입니다. 이제 지피티에게 돌아가서 웹사이트 개발을 부탁을 해봤습니다. 먼저 넥스트제이에스로 웹사이트를 만들 것이라고 알려줬고요. 우선 메인 페이지를 심플하게 만든다고 알려주면서 디테일한 요청을 하였습니다. 카드형의 네모난 리스트를 가진 메인 페이지를 만들 것이고 최대 네 개의 카드, 그리고 모바일 화면으로 한 개의 카드를 반응형으로 동작하도록 요청하였으며 사진과 제목, 그리고 서브타이틀, 키워드, 작성 시간을 노출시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가로의 길이는 최대 천이백 픽셀로 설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지피티가 코드를 심플하게 짜주었습니다. 이 코드를 그대로 제 프로젝트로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심플하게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되었네요. 사진이 현재는 없기 때문에 정말 사진이 있는 경우 어떤 느낌인지 확인을 위해 랜덤 사진을 받아서 넣기로 하였습니다. 랜덤 이미지 유알엘을 검색하였고 랜덤 이미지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적용을 해봤어요. 어, 뭐야? 에러가 발생을 했네요. 아, 이건 랜덤 이미지를 제공하는 도메인을 허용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에러 수정을 하였어요. 오, 이제 좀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삼천 개를 저장했던 스프레드시트로부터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도록 다시 지피티에게 부탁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피티가 예전 버전의 코드를 전달을 해주었고 해결 방법을 계속 되물었지만 해결이 되지 않아 조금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툭 튀어나온 어느 답변을 선호하냐는 질문과 함께 두 가지의 답변을 해주었는데요. 기존의 한 페이지에 잔뜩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 아닌 다른 하나의 답변은 각각의 component를 분리하고 라이브러리나 스타일을 별도로 분리하는 등 각 용도에 따라 효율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도록 체계적인 코드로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그 답변을 선택했더니 너무나도 긴 답변 끝에 오류가 발생하였고, 이어서 답변을 요구했지만 갑작스럽게 원래의 심플한 스타일의 에러가 발생하는 코드를 응답하며 갑자기 길을 잃는 지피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직접 어느 정도 개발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최소한 구조를 잡거나 연동에 대한 기능은 제가 빠르게 구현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시간 십칠 시 오십팔 분 약 세네 시간을 사용해서 제가 이전에 만들어 두었던 프로젝트를 참고하여 스프레드시트를 연동 후 빠르게 웹사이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메뉴는 이런 식으로 구성하였고 반응형으로 최소 한 개만 보일 수 있도록 구성하였으며 특정 가로 길이에서는 메뉴창을 별도로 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스켈레톤 로딩 화면도 넣어줬어요. 상세 페이지로 들어갔을 때 이런 느낌인데 왜 두 줄씩 이렇게 띄어져 있는지는 확인이 필요할 것 같네요. 이제 각 카테고리당 데이터 천 개씩 총 오십 개를 지피티를 통해 생성한 다음에 노가다로 데이터를 옮겨 총 오만 개의 데이터를 웹사이트로 볼 수 있도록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collocbus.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
하, 어느 정도 웹사이트 모양을 만들었으니 이제 스프레드시트로 데이터를 옮기는 노가다를 시작했어요. 이번엔 지피티에게 사진을 만들어달라고 했습니다. 오만 개의 사진을 만드는 것은 좀 말이 안 되고 힘드니까.